준비한 겁니다. 자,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어서 아마 그렇겠지라고 머릿속에 떠오른 겁니다. 그렇죠? 객관적인 두 가지의 상황을 연결할 수 있는 생각의 단초가 여러분들에게 마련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단초가 하나 딱 발견됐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젊은이들이 어떤 이유로 이것을 느끼는지를 보다 더 추상화된 주제문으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제 주제문으로 의견을 포함한 일반화를 하는 겁니다. 자기 의견이 들어가야 됩니다. 오늘날 젊은이들이 자신과 관련된 일에만 관심을 두는 이기적 면모를 보이는 것은 미래의 경제적 불확실성으로 인해 경제적 가치 중심의 인간관계에 대해 두려움을 느끼는 탓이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주제문이 나오면 이제 여러분들은 여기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할 거리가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날 기술적인 실업의 시대에 젊은이들은 자신이 미래의 실업자가 될지도 모른다는 경제적 불확실성을 몸으로 직접 경험하고 있다. 그 과정에서 모든 인간관계는 자본주의 사회의 경제적 논리에 따라 어때요? 모든 인간관계에서 경제적인 관계에 대한 자기 집안, 자기 기반의 상실 내지는 미래의 자기 기반에 대한 두려움은 인간관계 자체에 대한 두려움으로 이어진다. 그러는 과정에서 결국 자기 자신과 직접 관련된 일이 아니라면 관계를 회피하는 성향들이 나타나게 되고 이러한 것이 이기적인 면모로 이어지며 이것이 대중매체에 반영되는 것이다 라고 쫙 이어지는 논리가 성립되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 상세화가 예측이 되지요. 이 문장 안에서는 그렇습니다. 즉 여러분의 하나의 단추, 하나의 생각이 있었다면 그 생각에 자기의 의견을 담아서 객관적인 근거들을 가지고 자기의 주제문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이 주제문을 형성하는 과정이 잘 이루어질수록 좋은 주제문, 좋은 글을 쓸 수 있겠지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주제문들이 어떤 최소한의 요건들을 갖추고 있어야 되는지를 좀 정리를 해봅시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얘기했던 뭐 추상적 진술이나 이런 것들 다 잊어버려도 좋은데요. 여기 나와 있는 주제문의 요건 이 세 가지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반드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요. 글쓴이의 궁극적 목표가 완결되고 독립된 하나의 문장으로 표현되어야 한다 라고 여러분들 교과서에 나와 있습니다. 자, 완결되고 독립된 하나의 문장. 그렇죠? 이거 쉽게 얘기하겠습니다. 쉽게. 의미상 완결되어 있다는 것은요. 뒷문장을 읽지 않아도 이 사람이 무슨 생각하는지 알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뒷문장을 읽어야 이해가 된다. 그러면 이거 완결된 문장 아닙니다. 의미상의 완결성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장만 딱 봐도 아, 이런 얘기하고 싶은 거야 라는 게 알 수 있는 문장이어야 한다는 거죠. 두 번째는 독립된 문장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독립된 문장은 뭔가요? 독립된 문장 역시 마찬가지죠. 의존하지 않은 문장입니다. 그렇죠? 다른 문장들에 의존하지 않은 문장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한 가지쯤 더 덧붙이면요. 평서형의 문장이어야 합니다.
설의법, 강조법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되도록 쓰지 않는 게 좋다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었죠. 독립된 하나의 문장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 평서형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청유형, 의문형 뭐 등등 여러분들 여러 가지 문장들이 있을 수 있을 텐데 부정형도 문제가 있습니다. 부정문의 경우에도 어때요? 자신의 의견을 정확하게 드러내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부정이 대우명제의 부정인지 혹은 어때요? 이 혹은 역의 부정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없게 되면 의미상의 혼란이 가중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평서형의 문장으로 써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명료한 하나의 주제여야 한다. 그렇습니다. 이거 아까도 나온 얘기죠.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조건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개를 다 잊어버려도 좋습니다. 이 세 번째만 기억해도 최소한은 하고 있는 겁니다. 포괄적이고 함축적인 문장으로 표현해야 한다. 그렇죠. 전체의 주제문은 그렇죠. 전체의 주제문은 각 단락의 소주제문을 통합 추상화한 것이어야 하고요. 소주제문은 그렇지는 않다 하더라도 포괄적이고 함축적인 문장이긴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상세화할 수 있고 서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의 주제문 요건은 잘 머릿속에 정리해주고 핵심 개념들을 잘 써두고 그래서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주제문의 요건을 이렇게 살펴봤고요. 주제문의 요건을 알았으니 이제 문단 전체를 쓰려면 그렇죠. 뒷받침 문장을 쓸 수 있어야 되겠죠. 뒷받침 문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뒷받침 문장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뒷받침 문장의 종류, 가장 대표적인 게 뭡니까? 상세하게 설명하는 겁니다. 흔히 상술, 상세화라고 하는 문장입니다. 그렇죠? 얼마든지 많이 쓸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접속사들이 뭐 있을 수 있겠는데요. 다시 말해, 뭐 즉, 자세히 말하면, 뭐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상술 문장, 상세화 문장을 이끄는 접속사입니다. 사실 그러니까 여기에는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 편하게 이제 구별을 했지만요. 상술 문장에는 여러 가지 이 이외에도 여기 예시 인용이라든지 구체화 또는 부연, 또 말 바꾸기, 환원과 같은 여러 가지 기능들이 사실 다 포함됩니다. 그래서 이제 굉장히 다양한 문장이 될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뒷받침 문장으로 쓰기에 가장 그 일반적이고 쉬운 문장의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주제문을 다시 반복해서 이야기해주고 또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해주고 하는 문장들이니까요.
우리가 조금 이따 예를 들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지요. 예시나 인용으로 보여주기가 있습니다. 그렇죠? 어떤 접속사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일례로, 가령, 뭐 예컨대, 그렇죠? 여러분들 이 접속사를 쓰는 것도 좀 다양하게 쓰는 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문장력의 대표적인 그 척도 중에 하나는 단어의 활용도인데요. 여러분들 단어 활용도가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들의 글이 훨씬 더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적절히 사용해야지요. 그래서 예시나 인용으로 보여주는 접속사들도 여러분들이 대부분 다 예를 들면 이렇게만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뭐 가령이라든지 뭐 일례로라든지 좀 다양하게 섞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뭐 즉 다시 말해 이런 상술에 대한 접속사들도 뭐 우리가 지지난 시간에 읽었나요? 전상인 선생 글에서 나왔던 뭐 언필칭, 말하자면 뭐 이런 표현들 써볼 수 있는 것이지요. 상술 표현 또 대표적으로 좋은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이 상술 표현 중에요. 글 한 문단을 마무리하면서 결론을, 앞에 주제를 다시 요약적으로 제시해주는 문장으로 요컨대, 이거 정말 좋은 문장이죠. 그죠? 참 잘 안 씁니다. 근데 이런 그 접속사 하나 딱 써주면 그러면 전체의 글이 이렇게 정리가 되는 느낌이 들면서 글을 읽는 사람의 의미 호흡이 발생하기 때문에 대단히 글을 쓸 때 잘 활용해 볼 만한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예시 인용까지 얘기했고요. 그리고 또 원인이나 결과를 제시하는 경우 뭐 어떤 거 있을까요? 그렇죠. 결과라면 그러므로, 그래서, 따라서와 같은 인과형 접속사들이 들어가면 좋겠고요. 원인을 얘기한다면 왜냐하면과 같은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접속사가 되겠지요. 그리고 이제 비교나 대조로 보여주는 경우, 반면, 하지만, 그렇죠?